와. 나 나야? 좀 놀 줄 아네? 와, 오즈모 포켓이다. 지금 이건 오즈모 포켓 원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얼마나 다를지 기대가 됩니다. 바로 들어있어요.
오.
오즈모. 아, 케이스랑 같이 들어있어서 크구나. 어, 확실히 크다. 확실히 크네요. 이 화면이, 와, 화면 크기 차이 보소? 버튼인가? 오! 오! 꼬레야. 오. 우와, 너무 신기해요. 약간 더 무겁고, 이건 뭐지? 오, 오, 이거 회전하는 거 똑같아. 근데 얘는 놀랍게도 헉, 세로 촬영이랑 가로 촬영이랑, 어머, 왜 꺼졌지? 어머, 왜 꺼졌어? 이게 swivel이 너무 신기하다. 아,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꺼지네. 그 꺼지기 전에 이거 눌러야 되네. 오즈모 포켓 원은 그래도 좀 이게 도대체 뭐야? 이게 카메라가 맞아? 하는 느낌이었는데 오즈모 포켓 쓰리는 이게 화면이 크다 보니까 진짜 카메라 같긴 해요. 너무 괜찮다.
귀엽게 생겼는데요?
와, 가격이 비싼 이유가 있었구먼. 디카랑 연결할 수 있는 그거. 이거 드디어 주네. 어? <laughs> 오즈모 포켓 원에서 쓰던 액세서리랑 사이즈 안 맞아. 하, 커지긴 했다 확실히. 케이블이랑 끈도 들어있네요. 필요 없죠? 근데 이런 거 주는 게 좀 감동이다. 지금 오즈모 포켓으로 촬영을 한 거의 한 십 분 했나? 벌써 뜨거워지기 시작하거든요. 오즈모 포켓 쓰리는 이 오즈모 포켓의 고질적인 단점이었던 발열, 그리고 배터리 뭐 이런 거가 많이 개선이 됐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즈모 포켓 쓰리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와, 별별 이상한 기능이 다 생겼어. 얼굴 추적되는 건 참 좋다. 오, 너무 신기해. 확대되는 게 지전 신기하네요. 지전. 구름이.
일 퍼센트 달았네요. 일 분 촬영할 때마다 일 퍼센트씩 배터리가 다나봐요. <laughs> 아이고 우리, 아이고 우리 고양이, 아이고 우리 고양이, 촬영물 방해하는 고양이. 와. <laughs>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러 갑니다. 상하대로 갈 거고요. 저는 양평에 이사 온 뒤 처음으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로 한번 가보려고요. 그 오마니가 양평 스테이션까지 데려다 주기로 했어요. 참 감사해요.
걱정하지 마.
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?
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다시 선택합니다.
서울! 이어폰도 안 가져왔어요.
배신자구만. 오, 이게 바뀐 그거구나. 진짜 좋다.
한입 할래?
입맛도 없다. 어디서 사 먹음? 여기 케밥집 어딨어?
어, 그래.
오는 길에?
응.
진짜 배고팠나 보다. 길거리에서 먹는 거.
삼 번 출구 앞에.
아.
신발 사러 왔어요. 문 안 열었어?
어떻게 열어? 어떻게 열어? 내가 손으로 여는 거야? 아.
이거 이렇게 생긴 게 사고 싶어가지고.
나는 그냥 이거 데저트 보트 사고 싶더라.
이것도 이쁘더라.
이거 일본 가면 지유에 똑같이 생긴 짭이 팔던데.
저게 생고무여가지고
이거는 왜 이거밖에 없지?
이것도 이쁘다.
이게 귀여운데 이 앞에 이렇게 된 거.
약간 어그 같아.
그니까.
그니까.
어그 집에 세 개나 있는데 이거 또 사면 후회할라나?
어, 검정색이 더 잘 신을 것 같아.
저거.
사이즈가 이백이십오. 딱 꺼지진 않아.
근데 이백이십 원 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껄떡대는데 내가 볼 땐? <laughs>
그러니까 그거 가죽이라 더 늘어나는데.
어.
난 그 헐떡거림이 좋아.
이백이십 원 신어야 될 것 같은데 딱 맞게 신으려면?
그니까 너무 조그매.
멀리서 볼 때는 커 보이는데.
음. 우리는 신발 구경 다 했고 밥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예은이가 추천하는 피자 맛집 <laughs> 갑니다.
메뉴 메뉴 천재 추천.
아니요, 어디, 어딜 가든, 어딜 가든 맛집을 알고 있는 게.
고!
올복거였구나.
네.
귀엽다.
나?
이거 봐. 카메라가 쫓아다닌다.
우와.
정이지.
나 잡아봐라.
이게 얼만데?
나 잡아봐라.
육십오만 원.
대박이다. 피넛버터 냄새 나.
아, 되게 부드러워, 거품이.
얼굴 잃어버려.
약간
어머. 나 따라온 거야?
예은이 얼굴 닮았는데?
나 따라온 거 아니야?
나야?
이게 제주도에서 따온 오렌지래요.
와.
제주도? 이게 캘리포니아산 오렌지래요. 피자예요. 피자 먹어봤어요? 피자예요.
맛집이죠. 한두가 어디 갔어? 녹았는데? 감사합니다. 어, 버섯 냄새 장난 아니야.
향 대박. 그러니까 향 대박.
여드름이 난 버섯이에요?
아, 이거 들어오자마자 이 꽈트로 풍기 향이 나가지고 내가 지금 꽈트로 풍기, 음, 바로 꽈트로 풍기 해볼게요. 오, 지저스. 안 나는 곳인데?
이래서 다들 서울 사는구나.
그거 알지? 맛있는 음식은 배가 안 부른 거 알죠, 여러분?
케밥 안 먹은 것 같은데?
폐하, 이렇게 과식을 하시면 몸에 해롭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우.
감사합니다. 상아한테 이만큼 포장해서 가져다 주자.
페페로치노인가 이거 갖다 주자.
그러니까.
아, 너무 잘 먹었다.
맛도 없더라. 인천에서 삿포로까지 왕복 여정을 찾고 있습니다.
인천.
롯데카드로 하면 칠십이만 원이래, 왕복.
일 있나?
어.
개비싼데?
야, 그런 거 말하지 말랬잖아, 수연이. 아, 더 싸지고 있어. 더 싸지고 있어, 지금.
사박 오일이나 갔다 와, 우리?
삼 박 사 일 아니야?
육 박 칠 일. 그러면 금, 토, 일월?
금, 토, 일, 월 하자.
근데
다섯 명? 현빈이도 가는 거야?
가면 오는 거 아니었어? 아, 근데 얘가 이번에 막 삼 박 사 일이면 갈 수 있는데 계속 매랬잖아.
아, 그래?
<laughs> 그 단톡방에.
아, 그래? 갑자기 덥네?
여긴 있어.
아니, 시간이 애매하잖아. 두 시 반, 네 시 반이면 졸라 애매하지.
갑자기 열이 나네?
아침에 가서
여덟 시, 아침 여덟 시?
여덟 시 반.
난 못 가. 양평 아니야?
서산.
방금 햄구가 지나가면서 이거를 툭 던져주고 갔어요.
너무 예뻐요.
너무 예쁘다, 귀엽다.
좀 너무 바로 뜯어보는 것 같아.
좀 수상, 수상해 보이는데?
너무 바로 뜯어보는 것 같은데. 듣도 보도 못한 선물이야?
대박 사건.
듣도 보도 못한?
너무 귀여워.
양말!
어, 따뜻하겠다.
대박.
언제 이걸 사셨대?
귀엽다. 진짜 그니까 언제 보고 언제 사셨어?
진짜 짱이다.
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제게 제일 커요.
메리 크리스마스.
일본 갈 때 신어야지.
여기.
이제 아마 상아가 청소 싹 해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.
어제 참 추웠지.
같아요.
잘 가.
헐. 울지 말고 잘 가. 그래. 좀 이따 보아. 공부 열심히 하고 와. 아, 힘들어.
우리 왔어.
아니 왜 회색 내복 있어? 회색 내복을 입고 있어?
여기 두, 둘이 부부처럼. <laughs> 따라라라따.
편의점에서 산 거 아니야?
야, 우리 시장 가가지고 과일 다 샀어.
따라라.
상아씨, 상아씨, 상아씨.
짠.
아하. 디앤디에서 사왔어요. 크리스마스 선물. 자,
어, 이게 그 카메라야?
고마워.
자,
아니, 달력인 건 알겠는데 어디 건데?
그거 밀리그램 밀리그램인가?
디앤디.
디앤디 디파트먼트는 거기 편집샵 이름인 거고, 너가 너가 말한 거.
디앤디에서 샀어. 내가 디앤디에서 만들었으라 그랬어?
엄마 이거 어디 거야? 백화점. <laughs> 엄마 이거 어디 브랜드라니까 백화점.
백화점.
와우. 와우.
짠.
짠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어, 맛있다.
그치?
음, 달다.
음. 아니, 그 팟캐스트 컨텐츠 보니까 인테리어가 살벌하던데?
그니까. 근데 그 사람은 좀 뭔가 따뜻한 가을 느낌이라면 너는 톡톡 튀는 화이트 느낌이야.
음.
쟨 녹색으로 해야지.
그니까. 그 이케아 가서 이케아 컨텐츠도 있어. 이케아 가서 물건 사는 거, 이케아 가서 조립하는 거.
치에 너무
아, 이번에 이거 새로 산 거야.
어, 좀 놀 줄 아네?
어쩌라.
<laughs> 나 처음 봐. 처음 봐.
처음 봐, 이거.
너 진짜 놀 줄 안다.
야, 역시.
너 진짜 인싸 중에 인싸다.
<laughs> 욕 좀 해보는.
얼굴 엄청 빨개질 것 같아.
됐습니다. 됐습니다. 와, 가보자고! 가보자고!
아!
그 이후로는
아, 역시
오!
여자는 샴페인이지.
위하여! 우후.
어우, 시원하다.
오! 시원하다. 샴페인에 어울리는 건 딸기 and 포도.
순댓국인가?
너 진짜 너 진짜
지금 표정이 너무 열받고.
딸기 and 포도.
포도. 위바 위와야 위가 위가 위바 위보.
어?
어, 야.
이 책상이 흔들리는 게 진짜 리얼해요.
<laughs> 그니까요.
아! 뭐야?
효진아, 고마워. 고마워.
야. 뭔가 얘는 걸려야 되잖아, 얘는.
아니야, 이거 이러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걸리는 거야, 이 바 새끼야.
야.
나나나나나나.
너 그러려고 일본어 배웠어?
어.
박아? 아!
좋겠다.
마넨.
원숭이도 없고.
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.
오히려 어, 오히려 이렇게 웃는 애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거 알지?
파란색.
파란색. 홀롤롤롤롤롤. 어. <laughs> 잣댐을 감지.
빨리 빨리 빼. 어?
야!
오!
오. 파란색.
와.
오! 야.
어.
와.
말이 돼?
야.
우와.
이거 너무한데?
이상한 사람 걸리겠네. 야!
야, 섞였다.
야, 섞였잖아.
나 이거밖에 안 돼.
야.
내 거 누구야?
근데 이렇게 해도 남현빈이 많은 것 같은데?
야, 현빈아 축하해.
아니야.
야, 현빈아! 현빈아, 너 진짜 쪼잔하게.
야,
그거 사기 싫어서.
현빈아.
그거 사기 싫어서.
현빈아. 현빈아.
아, 정말.
아, 진짜.
젠디 젠디 가이 젠디.
젠디, 젠디, 가이, 젠디.
그러면 승현이 혼자 해. <laughs> 승현이 혼자 팀.
와, 다르다. 우리 모랄 모랄 여기 스리도가도 살짝 더.
우리 엎어라 저쳐라.
대댄지.
지, 나.
네가 했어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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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놀러 왔냐? 놀러 왔어?
놀러 왔잖아.
아니.
야, 저렇게까지 왔잖아.
야, 이거 반칙이야. 반칙이야. 십 초 더 할 거야. 십 초 더 할 거야.
저 땅으로 더티 플레이 할 줄
저 오케이.
어.
몰랐지.
야! 넣을 수 있... 놀러 왔냐?
넣은 건 맞아?
아니, 심지어 진짜 다른 데 던지고 있어.
몰라. 댄스.
야, 이거 못해 못해.
야, 이게 맞아? 야, 이렇게
저걸 어떻게 넣어? 이 정도는 해야지.
내가 볼게, 내가. 시작한다. 야! 야, 왜 이렇게 얘가 더 어떻게 해?
두 명이서, 두 명이서 지금.
어떻게?
두 명이서.
야, 이거 게임에 성공할 수가 있어?
두 명이서.
가지고 던지는 게.
야, 진짜 없어 보이게 나왔어, 상아.
테이블 상태가
이거 브랜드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
이거 사십칠만 원짜리래요, 여러분.
<laughs> 이게 사십칠만 원짜리 테이블이래요.
상피고 먹는 게 낫겠어요.
이 년 썼어요, 이 년.
이 년밖에 안 썼대요. 이게 말이 돼요?
선생님, 테이블 건들지 마세요. 테이블 흔들거리잖아요.
죄송합니다.
여기 완전 디스크 팡팡이에요.
죄송합니다.
<laughs>
예은이를 위해서 갈비찜을 시켰는데 예은이가 어, 왜 안
예은이가 오지
야, 얘
오니?
아니하였다.
봐봐. 안 본 거 봐. 개 많이 안 봤어.
다 안 봤네?
지나온 거밖에 안 봤어.
그니까 스타듀 밸리 와. 상아야.
내가 눌러줄게, 구독할.
해, 그래. 기다렸다. 아까 너네가 이렇게 구독 해주길 기다렸다, 내가.
레디가 샜는데?
몰라.
아, 똥이야 그거.
너 똥이야? 맨날 똥이야.
야!
와인, 와인 오프너 어딨어? 콩나물 먹으려고 시켰어?
그냥 그만 처먹고 빨리
그랬지?
아, 이렇게 없냐고?
갖고 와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
지가 먹으려 시킨 거 아니야? 저거 예은이 핑계고?
예은이가 왔어요. 오!
쟤는 한 박스에 사왔네.
한 박스를 사왔어.
아니, 계시는 줄. 현빈이가 우리의 트리가 되겠대요.
너희의 트리가 되어줄게.
왜 저래?
정말 짜증나죠?
아니 근데 우리의 의견은 안 물어봐?
어, 이거 찍었어?
야, 촬영, 촬영, 촬영 중, 촬영 중.
우. 얘들아, Merry Christmas!
크리스마스.
Merry Christmas!
메리 크리스마스.
You.
찬물을 끼얹어?
You. 이제 우리는 안 되나 봐요. 새벽 파티는 <laughs> 이제 다들 끝났어요. 끝났어.
얘들아, 이거 나한테
이래서 나이는 못 속인다고 하는 걸까요? <laughs> 사건 현장 아니야 이거? 야, 너네 누가 때렸어? 누가 기절시켰어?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끝나자.
음.
하나, 둘, 셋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
목이 안 돌아가요. 이 집에서 하룻밤 잤더니 이렇게 목이 안... 아, 아. 아. 그리고 이 집에 고양이가 두 마리나 사는데 얼굴을 못 봤어요. 어제 하루 종일 현빈이가 무서워했던 <laughs> 고양이 가족 삼 인방을 끝으로
아, 어제.
근데 저게 원래 내가 치앙마이에서 너 생일 선물로 사주려고 갖고 온
나는 집에 간다.
아, 진짜?
거였거든?
다행이다.
완전 탄이랑 꿀이잖아.
그러니까 상아야, 이제 앞으로 파티는 상아에서 하는 거야? 제가 빨리 방이동에서 사무실을 구해서 우리 아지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 차 사는 것도 차무새 거렸던 것도 일 년 걸리지 않나? <laughs> 사무, 사무실도 이제 일
<laughs>
아, 안 되는데.
년 동안 사무세.
사무세 하겠습니다. 삼이세. 아자아자 아지트 구하기 프로젝트 시작! 구주미! 어머, 어머. 구주미 나왔지? 엘리베이터 점검 중이라 걸어 올랐어. 구주마!